이 영상이 업로드될 쯤이면 2021년 새해겠죠? Happy New Year! <laughs> 원래 크리스마스 장식 겨울 내내 해두는 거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새 여자에게 명상을 부탁해가 아니고 오늘은 라이프스타일 TV, 라이프스타일 픽으로 인사드리게 된 윤지향입니다. 네, 이곳은요, 저희 집입니다. 와! <laughs> 네, 저는 사실 카페 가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카페에서 책 읽고 또 친구들이랑 수다 떨고 다이어리도 쓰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에 카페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홈카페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곳은 원래는 베란다 공간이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살기 전에 계시던 분이 이곳을 확장을 해서 지금은 거실이 됐습니다. 이곳을 홈카페로 꾸미기 위해서 테이블을 놨고요. 그리고 뒤에는 짠! 에스프레소 머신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놓고 홈카페를 나름대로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홈카페 브이로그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저희 집 홈카페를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벽에 붙어있는 이 커피 포스터는 인터넷에서 배송료 포함해서 두 장에 3,000원 정도 주고 주문을 했습니다. 조금 더 홈카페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붙여봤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두 개는 저희가 전에 집에 살 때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거예요. 두 개 세트로. 오른쪽에 있는 이 아이는 가찌아라는 브랜드의 에스프레소 머신이고요. 커피 가루를 넣어서 추출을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쓸 줄 몰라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에스프레소 컵인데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커피 원두를 분쇄시켜주는 그라인더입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저는 이 아이를 사용할 줄 몰라요. <laughs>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아이는 터키 여행 갔을 때 사온 제즈베라는 커피 끓이는 도구예요. 이 안에 커피랑 설탕 아니면 우유를 넣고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서 커피를 끓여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니고 기념품으로 사왔습니다. 그 옆에 이렇게 귀여운 아이는 베트남 커피를 만드는 커피핀이라는 아이인데요. 너무 귀여워요. 짜잔. 그리고 그 옆에는 모카포트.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이 코수염난 아저씨. 모카포트를 검색하면 제일 먼저 나온다는. 이 아이 역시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여기 바리스타 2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남편이다 할 줄 알겠죠? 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차를 우려 마실 수 있는 티팟.
이 아이는 손으로 돌려서 원두를 분쇄하는 핸드밀이라는 기계예요. 얘는 스팀 우유! 맞아. 이렇게 잘하면 이렇게 라떼 아트를 할 수 있는 스팀 우유 같은 걸 따르는 팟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카페 박람회에서 구입한 지프레소라는 머신인데요. 따뜻한 물을 넣어도 되고 차가운 물을 넣어도 되고 작동을 시키면 원심력을 이용해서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하는 것 같아요. 차가운 물을 넣어도 되기 때문에 캠핑 갈 때 많이 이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맛도 괜찮았어요. 이 커피는 크로아티아 여행 갔을 때 너무 이 커피가 맛있어서 마트 가서 하나 사왔지요. <laughs> 그리고 이 아래에는 각종 차들도 있고요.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커피잔, 찻잔들도 가득 들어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커피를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핸드드립에 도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사실 저는 커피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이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오늘 제 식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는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핸드밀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를 돌려서 원두를 가는 건데 여기에 먼저 원두를 넣고 가는 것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커피는 두 종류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예전에 박람회 갔을 때 산 커피예요. 이 아이는 아로마 초콜릿 너티, 그리고 이 아이는 초콜릿 너티 캐러멜이라고 돼 있네요. 저는 오늘 이 호랑이 그림이 그려진 표범이구나. 표범이 그려진 이 커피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커피 향이 좋아요. 보통 몇 그램 넣는다 그랬지? 20g. 그럼 먼저 커피 원두 2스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좋다. 그 다음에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우와, 생각보다 힘들어요. 한 바퀴도 채 돌리기 전에. 우와. 이렇게 테이블에 두고 돌리는 거는 조금 힘드니까 몸에 조금 붙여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 이렇게. 힘들어. 안 되겠다. <laughs> 결국. 자, 이제 30초의 시간이 지났으니까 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가운데서부터 달팽이 모양으로 넣으면 된대요. 어머나, 이렇게 부풀어 오르죠?
커피가 내려지고 있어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laughs> 그리고 완전히 물이 없어지기 전에 한 번 더. 저는 오늘 3번 붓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느 정도 커피가 내려졌을 때는 치워볼게요. 아직 내려오고 있는데. 호잇! 커피가 내려졌어요. 향이 좋아요. 자, 살짝 맛을 본 후에 물을 더 넣을지 그대로 마실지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친구에게 선물로 받은 예쁜 잔을 준비했어요. 커피를 조금만 부어서 한번 맛을 볼게요. <laughs> 물을 조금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기호에 맞춰서 연한 커피를 좋아한다면 물을 더 넣어주시고, 나는 진한 커피를 좋아한다 그러면 그대로 마셔도 되겠죠? 커피를 한번 따라 볼게요. 이렇게 핸드드립 커피 완성! <laughs> 맛있는데? <laughs> 우와, 이 시 너무 좋다. 저는 지금 나태주 시인의 시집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시 한 편이 너무 좋아서 부끄럽지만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선물이라는 시예요. 선물. 하늘 아래 내가 받은 가장 커다란 선물은 오늘입니다. 오늘 받은 선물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당신입니다. 당신 나지막한 목소리와 웃는 얼굴, 콧노래 한 구절이면 한아름 바다를 아는 듯한 기쁨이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좋다. 원두를 갈 때는 조금 힘들었지만 오늘 직접 내린 커피를 마시면서 책을 읽는 이 시간이 너무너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